안녕하세요. 미래에서 온 꼰대입니다. 믿고 제네시스 리무진을 타서 타고 서울로 가고 있습니다. 역시 뒷좌석이 편해요. 아, 정말 편합니다. 제 발이 이렇게 앞좌석을 더 밀 수도 있습니다. 아, 여기 화면이 좀 잘 안 보이는데, 아이고, 발도 이렇게 올릴 수 있어요. 음, 오, 별게 다 됩니다. 이게 발도 올라가고 다리도 올라가고 아주 좋습니다. 음, 자, 음악이 막 나오네요. 이 음악이 나오면은 유튜브에서 음악이 삭제되거나 광고가 나오는데 모르겠어요. 아주 좋습니다. 음. 최고예요, 최고. 이렇게 좋은 차가 어디 있어요. 허허. 근데 다리를 올리는 건 그렇게 편하진 않더라고요. 다리는 좀 내립니다, 제가 보통. 그래서 그냥 다리는 그냥 편한 다리, 편한 게 좋은 것 같아요. 다리는 그냥 내려놓는 게 편하고요. 음. 그 눕는 거는 뭐 별로 편한 것 같지 않아요. 어, 그냥 의자가 좀 뒤로 누워 있는 듯한 의자 편하죠. 아,
육백 미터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
이렇게 뒤에 모니터를 켤 수 있어요.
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
근데 뒤에 모니터는 거의 볼 일이 없더라고요. 아, 피곤한데 좀 자면서 갈랍니다. 그럼 여기까지.